내 안에 기쁨 감출 수 없네. 어쨌든 천국은 비밀이니까 아무라도 나의 주님 전하고 싶어. 높이 더 높이 크게 더 크게 주 사랑한다면 크게 한번 소리 질러봐. 뛰는 내 가슴 주께 드릴 거야. 이 밤이 다가도록 주님 앞에 춤을 출 거야. 높이 더 높이 크게 더 크게 주 사랑한다면 크게 한번 소리 질러봐. 뛰는 내 가슴 주께 드릴 거야. 이 밤이 다가도록 주님 앞에 춤을 다윗처럼 춤을 주님 앞에 춤을 출 거야.
와, 할렐루야! 우리 친구들, 와, 우리 선생님들 너무 멋지지요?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박수로 우리 선생님 너무 고생하셨어요. 와, 우리 친구들 전도사님들 깜짝 놀랐어요. 우리 삼부 친구들이 너무 열심히 봐서 우리 선생님들 연기력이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우리 멋진 선생님들 다시 한번 불러볼까요? 자, 우리 친구들 치, 선생님하고 우리 입마이크 만들어서 한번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선생님! 와, 우리 박수로 환영할게요. 네.
와, 영아부 선생님들이신데요. 네, 우리 영아부 선생님들은 이렇게 절기가 되면요, 일 부, 이 부, 삼 부 선생님들이 돌아가면서 섬기세요. 이번에는 이 부 선생님들이 섬겨주셨습니다. 너무너무 연기 잘했죠? 네, 우리 선생님들 열심히 배역 정하시고 다 꾸미시고 만드셨는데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네, 우리 이렇게 이번 드라마를 연출해주신 이제 숨은 선생님들, 안 보이는 곳에서 열심히 수고해주신 선생님들도 있으신데요. 우리 드라마 연출의 이기령 선생님, 네, 우리 왕언니 포스로 우리 선생님들 잘 연기 좀 해주셨고요. 우리 다음에 어, 앞에 영상과 우리 또 음악 감독으로 수고해주신 우리 최태식 선생님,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어, 연극에서 빠질 수 없는 조명이죠. 우리 스위치 깜빡이 잘 왔다 갔다 해주신 우리 큰아버님. <laughs> 네, 그리고 어, 네, 데코에 우리 또 우분이 선생님 계시는데 아까 병자 네 잠깐 출연해주신, 네, 얼굴에 분장을 안 하셨는데 아침 일찍 나오셔도 얼굴이 네 분장한 것처럼 좀 아파 보이시긴 한데요. 네, 오늘 선생님들 아침 일찍부터 너무 애쓰셨는데 우리 선생님 마지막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선생님들 차렷하고 우리 인사 들어갈게요. 인사. 와, 우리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하고 같이 이렇게 한번 얘기해 볼까요? 예수님이 우리 때문에 다시 살아나셨대. 우와, 놀라운 소식, 기쁜 소식이에요. 우리 친구들 이 소식을 많은 친구들에게 전하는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그럴 수 있어요? 네. 바로 우리 친구들, 우리의 까만 마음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으시고 우리 죄를 용서해 주셔서 우리 마음이 하얗게 되었대요. 그런데 이 예수님이 며칠 만에 살아나셨을까요? 삼 일 만에 살아나셨대요. 이 놀라운 기쁨 때문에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대요. 이 기쁜 소식을 우리 친구들이, 많은 친구들이 전해줄 수 있어요? 자, 우리 이 시간 엄마 아빠 무릎 한번 쏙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우리 이 시간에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그리고 우리 엄마 아빠가 이렇게 얘기해 주면 좋겠어요. 누구누구야? 너를 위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셨어. 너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서 다시 부활하셨단다. 와, 이 놀라운 이야기가 우리 친구들 사실이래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친구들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었고, 우리가 죄의 삯은 사망인데 우리의 사망을 예수님께서 다 치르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이 영원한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이 다시 한번 회복될 것이고, 우리 안에 묶인 죄들이 영원한 형벌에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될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 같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이 시간 전도사님하고 기도하고 싶어요. 우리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의 이 놀라운 이야기가 우리 친구들이 이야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길이 되고 진리가 되고 생명이 되어서 우리 친구들이 이 기쁜 소식을 널리 전할 수 있도록 우리 가정에 묶인, 묶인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선포하노니 떠나갈지어다 하고 선포하고 우리 함께 이 시간 부활하신 생명 되신 예수님을 의지하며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결코 정죄함이 없다 하셨습니다. 하나님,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의 정말 이, 노, 이 죄들이 하나님 끊어지게 하시고 무엇보다 이 놀라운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부활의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사랑하는 자녀들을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예수님의 이 기쁜 소식을 많은 친구들에게 널리 전할 수 있도록 우리 친구들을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가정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가 부활 생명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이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예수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말미암으니 우리 죄에 묶인 사슬들이 끊어지게 하여 주시고 결박들이 선포할지어다. 우리 가정들이 회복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 시간 부활의 믿음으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우리 영아부 가정 가운데 하나님이 회복하여 주시고 우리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짱전도사님 같이 한번 기도할게요. 두 손을 모으고 두 눈을 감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셔서 우리의 까만 마음이 하얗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기쁜 소식을 많은 친구들에게 전하는 누구누구가 될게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재밌는 것 맛있는 것 모두 다 사고 싶어도 하나님이 쓴다면 너무 기뻐요. 날마다 통장 모아서 주님께 드려요. 작은 정성이 모이면 주님 기뻐 받으세요. 귀한 자녀를 품에 안고 축복하며 찬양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내게 복을 주시고 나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네. 여호와는 그 얼굴을 내게로 향하여 들으사 영광 주시기를 원하노라. 듣고 싶니? 생각나니? 시작해볼까? 아멘 아멘. 오늘 말씀 볼까? 기대되니? 말씀에 불러봐.
우와, 우와, 친구들 안녕. 자, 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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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번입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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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어, 오늘은 새로 사월이에요. 사월은 저희 이제 새로운 말씀으로 다시 암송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이번 달은 점점 말씀맨이 시험에 들고 있어요. 노래가 점점 어려워지고 어, 엇박이 되고 있고 재즈풍이 되고 있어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말씀 파워로 알아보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말씀 파워! 자, 엄청 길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줄입니다. 다섯 줄. 자, 그래도 이거 노래 해보면, 노래랑 같이 해보면 어렵지 않아요. 어, 선생님 말씀맨도 하니까 우리 친구들 더 잘할 수 있어요. 자, 같이 한번 두 번 읽겠습니다. 너를 구원하신 분,
너를 구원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다.
나는 네 하나님 여호와다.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것을 내게 가르치고
내게 가르치고 내가 가야 할 길로
내가 가야 할 길로 이끄는 하나님이다.
이끄는 하나님이다. 고린도후서, 고린도후서 아닌데 이사야인데요.
고린도후서,
이사야 사십삼 장 십팔 절 말씀. 아멘. 자, 다시 한번 한번 읽어볼게요. 자, 너를 구원하신 분, 너를 구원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이렇게 이렇게 말씀하신다. 말씀하신다. 뭐야, 없어졌어요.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다. 여호와다. 가장 좋은 것을 가장 좋은 것을 내게 가르치고 내게 가르치고 내가 가야 할 길로 내가 가야 할 길로 이끄는 이끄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이다. 어, 막 좀 바뀌고 있죠? 자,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말씀. 십칠 절 말씀. 아멘. 아멘. 자, 그러면 우리 노래를 한번, 그 노래 한번 같이 한번 들어보고 그 다음에 율동 한번 같이 해볼게요. 천천히 한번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너를 구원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다. 가장 좋은 것을 내게 가르치고 내가 가야 할 길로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말씀. 아멘.
노래가 엄청 슬퍼요. 한 번 더 할게요. 엄청 슬퍼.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노래 한 번 더 할게요.
너를 구원하신 분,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분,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신다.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다. 가장 좋은 것을 내게 가르치고 내가 가야 할 길로 이끄시는 하나님이다. 이사야 사십팔 장 십칠 절 말씀.
자, 사월은 어, 봄의 날씨입니다. 이런 좀 노래가 좀 이렇게 좀 빨리 부르면 그래도 즐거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노래 갖고 우선 이번 달 한 달 다 같이 할 거고요. 이번 달은 어쨌든 오늘이 일 일이니까 이번 하고 다음 달부터, 아, 다음 주부터 우선 저희 일동이랑 같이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에 빛이니이다. 친구들 안녕.
네, 친구들 샬롬 안녕하세요. 와, 얘들아, 저, 저의 기도가 이뤄졌나 봐요. 지난주에 새 친구가 없어가지고 속상했었는데 오늘 부활의 기쁜 소식으로 한 명도 아니고 두 명도 아니고 세 명이 왔어요. <laughs> 네. 그리고 또 그 전에 저기 지금 나왔는데요. 오늘 사월의 첫 주예요. 첫 주엔 우리 생일 축하하지요. 저희 사월에 생일인 친구 손 들어볼까요? 저는 사월에 태어났어요. 네, 하는 친구들은 옆 안쪽 방에 가서 예, 축하 준비할게요. 지금 이동해주세요. 제일 사월에 태어났어요? 네, 그리고 저희 새 친구 불러볼게요. 최하연. 우리 하연이 어디 있을까요? 하연이, 네, 하연이 앞으로 나와주세요. 그리고 예준이, 예건이. 그러니까 곤이 자면서 왔는데 깼을까요? 예준이, 예건이 어디 있을까요? 아, 저기 있다. 예, 예. 저희 새 친구로 쌍둥이 같은 어, 연년생 형제가 왔어요. 그리고 예쁜 여자친구도 왔어요. 중간으로 모실게요. 저희 축하해 줄게요. 예. 예준이요. 예건이요.
감사해요, 감사해요. 만남에 감사해요.
아, 오늘 기쁜 부활의 소식을 안고 와주셔서 감사해요. 저희 축하 선물 드립니다. 네, 네, 자리로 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그리고 오늘은 등반하는 친구도 있어요. 저희 어, 삼 주차가 됐지요. 오늘 이하빈 친구 어디 있을까요? 하빈이, 네, 하빈 나와주세요. 아버님이 크셔서 그런가 하빈이가 유난히 작아서 그런가 <laughs> 엄청 귀여운 애기가. 네, 저희 하빈이 등반 축하할게요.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피우고 아름다운 비빔밥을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우리 등반에 축하를 받은 하빈이는요, 요한반이거든요. 앞으로 소그룹 선생님 만날 때 요한반으로 가시면 되고, 선생님은 저기, 네, 지금 어여쁘신 선생님이십니다. 네, 하빈 축하. 저희 생일 맞을 준비가 됐을까요? 됐을까요? 생일 준비가? 네, 저희 생일 맞은 친구들 큰 박수와 함성으로 불러볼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한 번 더 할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불이 없어. 애들은 불고 싶은데 불이 없어요. <laughs> 네, 저희 생일 맞은 친구들 그 부모님께 마이크를 넘길게요. 저희 기도 제목 말씀해 주시고 저희 그 모두 함께 기도하고 그리고 전도사님께 마무리 기도 부탁드릴게요. 누구 먼저 할까요? 아린이 먼저 할까요? 친구들을 바라보며.
아, 우리 아린이가 우리 저희 집에 셋째로 선물로 왔는데 건강하고 지혜로운 우리 아린이가 되기를 기도해주세요.
어, 원희가 첫째고 둘째 유가 있는데 어, 둘이 많이 다투고 싸워요. 첫째가 일방적으로 때리긴 하지만 <laughs> 둘이 사이좋게 지낼 수 있도록 기도해주세요.
바울반 임지우 엄마입니다. 저는 지우가 지금처럼만 사랑이 가득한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고요. 둘째가 이제 이번 달에 태어나는데 둘이 사이 좋은 자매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베드로반의 백시훈이고요. 작년에 시훈이가 좀 많이 다치고 좀 사고도 있어서 제가 좀 많이 좀 두려운 마음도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올해는 좀 덜 다치고 제가 두려운 마음을 내려놓고 하나님이 키우시는 자녀임을 인정하고 어, 더 많이 기도하는 엄마가 될 수 있도록 중보 부탁드리겠습니다.
마리아반 이루다 엄마입니다. 어, 루다 동생이 일월 달에 태어났는데 어,
네, 아프 아프게 태어나가지고 내년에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어, 동생도 제가 케어를 잘할 수 있게 기도해 주시고 어, 동생 돌보는 것 때문에 루다가 많이 어, 뒷전으로 되고 있는데 아, 루다 마음도 제가 잘 해야 될 수 있는 엄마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루다는 마음의 상처도 치유해 주시고 동생은 어, 수술 잘 받을 수 있도록 또 기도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다니엘반 곽재희 엄마입니다. 어, 늘 주님 안에서 사랑하고 사랑받으며 살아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안드레반 홍가희 엄마입니다. 가희가 좀 엄마 껌딱지가 좀 심한데 건강하게 애착 잘 형성돼서 잘 즐겁게 행복하게 잘 노는 아이로 성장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저희 그 특별히 그 맞은 친구들뿐만 아니라 이렇게 가족 중에 아픈 자녀들 그리고 아픈 가족들 있으면 또 저희 하나님들이 같이 기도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희 같이 합심해서 우리 축하 기도랑 그리고 아픈 아이들 위한 기도 해주시고 그리고 전도사님 마무리 기도 부탁드립니다.
기도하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 생일 맞은 친구들을 이렇게 주님 축복하나이다. 어, 정말 예수님 안에서 어, 예수님과 항상 동행하며 어, 기쁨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특별히 루다의 동생이 아프다고 합니다. 어, 동생을 돌보는 또 루다도 서운하지 않게 루다의 마음 또한 주님 회복하며 자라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루다의 가정이 주님 빨리 회복되어 어, 주님, 어, 하나님, 하나님이 어, 말씀 치유해 주셨던 사랑으로 또 하나님 간증하며 자라갈 수 있도록 귀한 축복으로 다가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 루다에게 하나님의 그 눈물을 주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 눈물을 닦아주시고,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 루다의 어, 동생이 정말 어, 하나님 치유의 축복을 누릴 수 있도록 주님 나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어, 루다의 가정을 주님 축복하소서. 주님 회복하소서. 하나님 주님과 평안이 함께하게 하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 특별히 부활주일 우리 영아 삼부 친구들 사월 생일을 함께 축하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자리에 함께 우리 축하를 나누는 우리 시온이와 건이와 제이, 지우, 그리고 가이, 어, 루다, 아린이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함께 나눈 기도의 제목처럼 어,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게 자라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고, 우리 자녀들이 건강하기 위해서는 하나님 건강한 가정이 필요합니다. 어, 양육하시는 부모님들 매일 하나님이 새로운 힘을 주셔서 음, 하나님께서 맡기신 자녀들을 기쁨으로 양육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까지 건강하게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의 손 안에서 아름답게 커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우리 생일을 축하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어, 엄마, 엄마 터지겠다. <laughs> 아니야.
네, 감사합니다. 저희는 다음 주에 더 기쁜 소식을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친구들. 또 부활의 기쁨을 우리 영아 삼 부 친구들하고 같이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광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사순절 말씀 달력 열심히 하고 있다는 소문이 막 들리고 있어요. 오늘 가지고 오신 가정은 소그룹 선생님한테 제출을 해주시면 되고요.
시원아, 시원아, 하지 마.
혹시 다음 주에 가져오셔도 돼요. 다음 주까지 가져오시면 삼 주차에 저희가 작은 응원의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하지 마. 하지 마.
그래서 꼭 갖고 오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 다니엘반 한번 손 들어볼까요? 다니엘반? 네, 다니엘반 선생님 오늘 못 오셨어요. 어, 예. 다니엘반 선생님 못 오셨어요.
라이야, 라이야, 엄마.
그래서 다니엘반 오늘 저랑 같이 하고요.
엄마.
요나반 한번 손 들어볼까요? 요나반?
엄마 끝까지 라야.
요나반은 우리 박기훈 선생님 어디 계시죠? 저기 뒤에 계신 우리 박기훈 선생님하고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소그룹반 빨리 가고 싶죠? 자, 손 한번 높이 들어볼까요? 자, 손 한번 흔들면서 우리 사랑하는 선생님 만나러 출발!
출발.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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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